어떤 일을 하고 어떤 상황일 때 행복한지는 사람마다 다릅니다. 책을 읽을 때 행복한 사람도 있지만 책 읽기가 지루한 사람도 있는 것처럼 사람마다 제각각 좋아하는 일과 싫어하는 일이 있습니다. 내가 행복하기 위해 좋아하는 일을 우선순위로 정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일도 정해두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풍경을 마주하는 여행의 설렘, 하루 삼십 분 산책하는 기쁨, 좋은 사람들과의 짧은 수다 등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자주 해보면 좋겠습니다. 스스로를 몰아붙이며 일하는 것, 휴대폰을 너무 많이 보는 것, 체력이 소모되는 만남 등은 멀리해보기로 해요. 삶의 방향을 스스로 정할 때 우리는 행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작은 선택들이 쌓여 만드는 나만의 삶의 모습이 바로 행복입니다.